누구?
이쁜지. <laughs>
윙크.
와, 뽀뽀? 네, 해줘야지. 이렇게 해야지. 어머나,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이렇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아, 예쁘다. 귀염둥이. 야, 귀여운지.
토끼, 토끼.
토끼. 토끼는? 까츄.
따조.
호랑이는? 오, 돼지는?
어, 야구구구구구.
꿀꿀꿀꿀꿀. 강아지는?
마마마.
타조는? 오도도도도도도 빨리 달리지. 개미는? 작어, 작어, 어이, 작어. 고슴도치는?
따가.
어, 작어. 고슴도치는?
아파.
아파, 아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엄마 여기 아파. 호해주세요. 아이, 다 났다. 나연이 사랑해요. 곰 세 마리 한번 해볼까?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자기 얼굴에 빠져들었어 지금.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꽃향기를 맡으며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자동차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어? 왜 입에? 왜? 입에 아야 했어?
응.
왜? 이 왜?
엄마.
엄마 여기 아야 했어? 어. 아와, 다 났다. 나 이거 홀 다 났다. 엄마 사랑해. 사랑해. 뽀뽀.
아니, 뽀뽀 여기다.
음.
이어야지.
음.
나연이 얼만큼 이뻐요? <gasps> 그렇게 많이 이뻐요? 어디가 제일 이뻐요?
부부.
나연이 어디가 제일 이뻐?
어다.
어?
어다.
왜 울었어? 왜, 어, 왜 울었어?
어다. 어다.
왜?
어다.
너무 길다. 이제 빠이빠이.
음, 안녕.
어다.
안녕 하자, 이제 안녕. 오!
어다.
<laughs>
어. 어.
안녕 해, 이제 그만 안녕. 다음에 또 만나. 그래, 안녕.
뽀뽀.